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장애인의 건강 증진과 다양한 생활체육 기회 제공을 위해 2024 평택시 장애인 걷기 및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평택시 장애인체육회 주관으로 26일 소사벌 레포츠타운 일원에서 평택시 장애인 걷기 및 한마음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본 대회에 앞서 개회식에서는 유공자 표창과 대회사, 축사, 감사패 및 위촉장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개회식에 참석한 정장선 시장과 강정구 시의장은 체육대회 개최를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축사를 전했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장애인 체육대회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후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김형겸 수석부회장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들, 그리고 뒤에서 많은 후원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 오늘 건강 챙기시고 안전한 대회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체육대회에는 신체장애인복지회 평택시 지부, 장애인 미디어 인권협회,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 평택시 지회, 한국장애인문화협회 등 관내 장애인 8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개회식 이후 걷기 준비운동을 시작으로 한궁, 슐런, 디스크 골프 등 종목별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한편 평택시 장애인체육회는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화합하며 더불어 즐기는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 장애인 걷기 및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했으며 앞으로도 장애인의 권리와 복지 증진을 위해 지속적으로 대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